이명이 발생하면 다양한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이명과 관련된 다섯 가지 주요 질환과 그 구체적인 근거를 설명하겠습니다. 첫 번째 질환은 난청입니다. 이명은 소리 자극을 전달하는 청신경의 손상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노화로 인한 난청이나 소음 노출로 인한 소음성 난청이 있는 경우 이명이 흔히 나타납니다. 연구에 따르면 난청 환자의 칠십 에서 팔십 퍼센트가 이명을 경험합니다. 두 번째 질환은 메니에르병입니다. 이 질환은 내이의 유체 불균형으로 인해 발생하며 이명과 함께 어지럼증, 청력 손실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. 메니에르병은 내이의 압력이 변하면서 발생하는데 이는 청각 신호 전달의 문제를 일으켜 이명을 유발합니다. 세 번째 질환은 이충만감입니다. 이충만감은 귀의 압박감이나 막힌 느낌을 동반하는 상태로 주로 외이도 염이나 중이염과 같은 귀 감염이 원인입니다. 이러한 감염은 귀 내부의 염증과 부종을 일으켜 이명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 질환은 심혈관 질환입니다. 이명은 혈관 문제, 특히 경동맥 협착이나 고혈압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. 혈류가 불규칙하게 흐를 때 발생하는 소리가 귀에서 이명으로 인식될 수 있습니다. 이는 귀 주변의 혈관에 흐르는 혈류가 소음을 유발하기 때문입니다. 다섯 번째 질환은 턱관절 장애입니다. 이 장애는 턱과 두개골을 연결하는 관절의 이상으로 인해 발생하며 이명과 귀 통증, 두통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. 턱관절 근처의 근육과 신경이 과도하게 긴장하면 귀에 영향을 미쳐 이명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이명이 지속되거나 심해질 경우 이러한 질환을 의심하고 전문의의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조기 발견과 적절한 치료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오늘 정보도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